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라는 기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광배이고요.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신랑입니다. 보통 좀 야근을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야근하느라고 한 여덟 시나 아홉 시까지 좀 야근을 뭐 매일은 아니지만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. 저는 잠이 많아서 아침은 원래 안 먹는 습관이 어릴 때부터 있어서 그래서 지금까지 아침 안 먹고 출근을 하고요. 점심을 이제 직원분들과 함께 이제 일반식을 맛있게 먹고 되도록이면 저녁을 이제 가볍게 먹는 스타일을 지향하고 있는데, 근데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결혼도 이제 하고 이제 와이프랑 살다 보니까 야식도 자주 먹게 되고 뭐 음료나 뭐 배달 음식 이런 게 요새는 좀 많이 접하게 돼서 저도 이 식습관의 위기감은 네, 느끼고 있어요. 네. 옛날에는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유산소를 못해도 한 시간 정도 하고 막 이랬는데 요새는 이제 이사를 하게 되면서 생활 공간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헬스장 같은 데를 못 찾아서 안 다니고 있고, 요새는 주말에 산책하고 소화시키는 정도의 운동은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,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인바디 검사를 받게 돼서 기점으로 좀 마음에 좀 이렇게 그 경계를 갖고 이제 좀 다시 헬스를 시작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항상 이제 살찌는 원인은 항상 탄수화물 과다 섭취가 원인이라고 들었는데, 오히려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는 게 그 지방을 태우는 이제 작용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셔서 어, 생각보다 내가 식단에 대해서 크게 알지 못하고 하고 있었구나. 그래서 그냥 단순히 탄수화물만 줄이고 단백질은 양껏 섭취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좀 체계적으로 섭취해야 되구나, 이걸 많이 느꼈고, 한 끼 식사를 할 때 이제 밥을 주먹에 맞춰서 먹고 단백질을 손바닥에 맞춰서 먹는 거는 꼭 이 주 동안 노력해보고, 장기적으로는 말씀 주신 거 다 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